본격적으로 다가오는 무더위를 맞아 양주시가 우리 동네 피서지 발물놀이터를 개장했습니다. 양주시가 여름철 무더위를 식히고 안전한 물놀이를 위해 물놀이형 수경시설 가동을 시작했습니다. 발물놀이터는 나리 근린공원, 덕계 근린공원, 봉우 근린공원, 선돌 근린공원, 고읍 제2 어린이공원 등 총 5개소를, 분수시설은 옥정중앙공원, 덕계 근린공원, 고읍 제1 어린이공원, 덕정 제2 어린이공원 등 총 4개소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또한 공원을 찾는 아이들과 시민들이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각종 사고에 대비해 안전요원을 배치하고 있으며 안심하고 즐길 수 있도록 주기적인 수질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경시설은 매주 월요일 정기점검을 실시하는 날을 제외하면 매일 오전 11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되는데요. 우천시에는 임시휴장으로 운영하지 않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집 근처에서 즐기는 최고의 피서지 발물놀이터에서 이번 여름 무더위를 시원하게 날려보내시길 바랍니다.